가볼게요. <clears throat> 막내인들 요거까지만 영상 해서 잠깐만. 1, 2페이지만, 1, 2페이지는 좀 할만해서 잘 넘기고 3페이지만 잘 넘기면 4페이지 때 탈회 그것만 잘 반사시키면 잡거든요. 3페이지가 좀 어려워요. 유파계수는 1문자로 갈 거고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俺 がアシナを生かす。
바로 처음에 1문자 하나 둘 하나 둘 맞고 피하고, 요거는 피하면 혼자 생쇼 1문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 둘 피하고 하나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피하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점프 하나 둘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찌르기 간파
参れ、セキロ。
하나 둘 뒤로 뒤로 하나 둘 맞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1문자 하나 둘 하나 둘 찌르기 간파 하나 둘 피하고 뒤로 하나 둘 맞고 피하고 하나 둘 맞고 하나 둘 하나 둘 아씨, 이게 맞는다고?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피하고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맞고, 맞고, 맞고. 이거는 대회전 빠지고. 하나, 둘, 찌르기 간파. 이야, 적당히 거리 맞춰주면 점프해서 들어오는 거 해서 안으로 파고들어서 하나, 둘, 맞고, 맞고, 총 쏘고 찌르기 간파. 하나, 둘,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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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간파. 하나, 둘, 하나, 둘, 제자리 점프. 하나, 찌르기. 하나, 둘, 점프. 비비 파고들어서 하나, 둘, 맞고, 총질 간파. 하나, 둘, 맞고, 찌르기 간파. 하나, 둘, 하나, 둘, 맞고,
커맨더 무비님 어서오세요.
피하고, 하나, 둘, 오케이, 피했고, 찌르기. 4페이지는 거의 똑같고, 하나, 둘, 맞고, 전기 쓸 때까지 버텼다가 전기 쓰면 하나, 둘, 맞고. 아, 이거는 피해야 되는 건데. 아, 실수. 아, 맞아야 되는데. 진짜, 씨. 전기 받아치고, 하나, 둘, 맞고, 마시고 하나, 하나, 둘, 여기 맞고 받아치고 하나, 둘, 하나, 둘, 뒤로 하나, 맞고. 아, 안 맞았네. 전기가 맞았어야 돼. 하나, 둘, 제자리 점프. 하나, 셋, 맞고, 하나, 둘, 점프, 피하고, 간파, 찌르기. 아, 이렇게 말로 그래도 좀 알려주면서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몸이 적응해야 됩니다. 그나마 조금씩 내가 어느 패턴에 무슨 기술을 쓰는 거에 대해서 말만 해줬을 뿐이지 몸이 적응해서 잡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세키로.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자, 이렇게 해서 잡았네요.
どこ。
익룡의 눈물을 먹인다. 이게 하나밖에 없나?
おそばにおります。